자, 연주. 오. 준비 시작. 오! 어떤 거 좋아요? 어디 어울려요? 웃음이 너무요? 네. 그 다음에 뭐야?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몇 칸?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요. 멋진 음악가.
저요? <laughs> 멋쟁이.
좋은 작가. 그 다양한 악기를 칠 수 있는 음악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음악.
멋있는 음악가?
좋은 음악가. 그냥 음악가. 한국사 전문가 음악가요. 그냥 가훈이에요.
그냥 마음대로 불러도 별로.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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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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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카메라한테 인사해주고 가. 아.
저는 <laughs> 그냥 작곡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려고 그런 것 같아요.
꿈, 음악을 할 생각이 부풀어 있어서 이제 음악을 이제 많이 작곡해서 그걸 자기가 쳐보기도 하고 뭐 이런.
재미있고 제가 하고 싶어서 했거든요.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재미있고 음악가가 되게 도와주는, 그러니까
꿈꾸는 음악가는 약간 작곡하는 거잖아요. 제 꿈이 싱어송라이터라서 작곡을 연습하면 좋은 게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 악보를 만들고 그리고 악기를 듣는 거.
꿈꾸는 음악가는 작가가 되는 거예요. 작곡 프로그램?
음악을 알려주는 것이요. 작곡하고 이거 모차르트랑 슈베르트랑 유명한 작곡가들을 이렇게 알아보는 거.
작곡을 하고 그리고 음악으로 이제 자기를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거예요. 마음대로 자유롭게 생각하는?
저에겐 그냥 저에게 음악을 흥미를 주는
음악을 만드는 것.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꿈꿀 수 있고 하는 음악을 쓰는 음악가요. 모차르트처럼 모차르트가 그냥 자연스럽게 쓰잖아요. 그렇게.
안 들어도 돼요. 갑니다. 시작하면 자동으로 쭉쭉쭉쭉쭉 가는 거야. 갑니다. 틀리는 사람 누군지 내가 보겠어. 시작. 아! 자, 여기 미건이가 먼저 해야 되죠.
많이 웃고 많이 웃었으면 좋겠어요.
노래를 듣고 스트레스 같은 것도 풀고 그랬으면 좋겠어서. 좀 기쁜 느낌과 아니면 슬픈 느낌, 아니면 편안한 느낌을 느끼고 싶어요.
기쁨만 하면 좋겠어요.
저요? 그냥 들어줬으면 좋.
차분한 감정. 기쁜 감정.
그냥 행복하고 좋은?
재밌는?
저는 그냥 평화로운 느낌? 한국사가 우리 역사의 소중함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신선하고 또 음악의 기본이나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자유로운 거예요.
선생님 돈은 어떻게 이걸로
여기는 완성! 자, 준현아, 저기도 여기 다 됐어? 각자 한번 계산해봐. 넘치는 것 같은데? 넘치는데? 넘치는데? 여기 각자가 넘쳐.
선생님 저 이미 다 했습니다.
네, 다 한 사람은 들어가세요. 와우! 각자가 넘칩니다. 여기 두 번째 마디.
자기가 목소리를 녹음하면서 우리 박스에 그림 같이 그리고 그런 거예요. 거기에서 박스를 만드는 거였어요. 거기에서 그냥 재밌었어요. 그 친구가 만날 때 불 꺼고 그리고 그 박스 안에 스피커를 넣는 거 그리고 이야기를 듣는 거 그거 좋았어요.
저 그거 녹음하는 거예요. 녹음하고 재밌게 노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저번 주였나? 아, 저저번 주인가? 그 음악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 악기쌤 만났을 때요.
밖에 나가는 게 야외 수업에는 좀
선생님이랑 논 거예요. 막 채집도 하러 다니고 뭐 사진도 찍으러 다니고 만들기도 하고 이런 거요.
엄마 아빠랑 야외 수업하면서 사진 찍었던 거예요.
야외 가서 사진 찍고 이거 목소리 채집하는 거예요.
야외 수업할 때 사진 찍거나 거기에서 하는 거예요.
야외 가가지고 사진 찍고 그러는 거예요.
사진 찍을 때?
가장 즐거웠던 거는 작곡한 걸 액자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보관하는 게.
항상 올 때마다 기본으로 먹잖냐. 5분.
여기는 친한 친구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많이 그다지 없는데 그래도 그냥 뭐든 다 고마워요.
재밌게 해줘서 고맙다.
선생님한테는 이런 수업 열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친구들한테는 그냥 어.
신나는 여러 가지 활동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 가지 활동으로 하니까 더 재밌어가지고 더 신나게 활동할 수 있어요.
어, 거의 다 끝나가니까 같이 있던 친구들이나 친한 동생들이 뭐, 어, 자기 꿈을 이루고 뭐 가끔씩 전화번호도 끝나기 전에 전화번호를 가져서 한 연락도 하고 그러면 좋겠어요.
음악이 제가 몰랐었던 것도 알고 또 작곡가 그런 거의 특징을 알게 돼서 좋았어요.
너무 고맙고 선생님은 맨날 뭔가 항상 하고 싶어요.
같이 이렇게 해줘서 고맙고 친구들한테 그냥 도와준 것도 고마워요.